이 사건에 대해서 제가 쭉 복기를 해보면 후회하고 자책할 만한 게 너무 많아요. 사실 제가 이 글을 삼 년 만에 쓴 건데 미봉책으로 덮어두었던 그때의 상처랑 분노가 스물스물 올라오더라고요. 하지만 전 진심으로 감사해하고 있습니다. 비꼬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어요. 제가 그전에만 하더라도 제가 항상 잘난 줄 알았거든요. 왜냐면 연세대 합격했지, 졸업하기 전까지 계속 성적 장학금 받았지, 뭐 물론 유학은 실패했지만 학원 시작하자마자 삼십 명 정도 모여가지고 이십 대 중후반부터 월 천만 원은 놓치지 않았지, 신탁공매로 단 육 개월 만에 스물다섯 채 매입하고 한 개를 매도했지, 무인주차장 운영하면서 한 달에 한 시간 일을 할까 말까 해가지고 월 사오백 벌었지, 뭐 무인 스터디 카페는 지금도 하고 있고, 쿠팡 로켓크로스도 월 육천만 원 정도까지는 찍어봤지. 그러니까 마이다스의 손처럼 제가 뭔가를 하면은 그동안 성과가 나왔기 때문에 제 마음이 높아질 대로 높아진 상태였었어요. 이천이십이 년 그때. 저는 적절한 시기에 저의 이 교만함을 꺾어주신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실제로도 제가 많이 겸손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뭐, 뭐가 겸손해졌냐면, 아, 내가 생각하는 게 다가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게 틀릴 수도 있겠다. 그리고 나 이때 이때 이거를 꼭 해야 돼. 이런 것도 많이 없어졌어요. 제가 되게 목표 지향적이거든요. 이 성격이 일반적으로 성과를 낼 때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런 성격이 좀 뭐가 있냐면 조급함도 같이 와요. 나 이때 이때까지 월 매출 얼마 얼마 내야 되는데, 이때 이때까지 월세 부동산 하나 더 매입해야 되는데, 이런 목표들이 참 좋고 실행의 원동력이 되는 건 맞지만 이게 너무 세면은 달성하지 못했을 때 저에 대한 자책감이 되게 심합니다. 그리고 그걸 이루기 위해 무리하게 행동을 하고 조급하게 판단하는 게 있더라고요.